안녕하세요. 풋볼팩토리 공장장 필립입니다. 오늘의 영어는 toss up입니다. 다시 한번 toss up. 여기서 toss를 이제 오하고 어 정도 발음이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. 그 사이에요. 그래서 다시 할게요. Toss up. Toss는 던진다는 뜻이잖아요. 축구에서는 동전 던지기를 뜻할 때가 많습니다. 심판들이 이제 경기를 시작하기 전에 선축하고 사이드를 정할 때 동전을 던지지 않습니까? 동전 던지기를 toss up이라고 하는데 또 다른 뜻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은 둘 중에 하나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 볼게요. I think it will be a toss-up between Chelsea and Manchester United for the fourth place. 나는 첼시와 맨유 둘 중에 하나가 4위를 차지할 것 같다. 이 던지다는 뜻이 영국에서는 여러 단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세 가지를 소개드리자면은 throw, toss, chuck. 각자 약간 어감이 조금 조금씩 다른데요. 이제 throw는 말 그대로 던지다, 이제 그 뜻이라면은 toss는 좀 더 가볍게 빨리 후딱 던진다, 이제 그런 뜻을 내포하고 있고, chuck는 무신경하게 툭툭 그냥 이렇게 던진다, 이제 그 뜻을 내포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 볼게요. We threw our hats in the air. 우리는 공중에 모자를 던졌다. She tossed the paper into the bin. 그녀는 종이, 그러니까 뭐 약간 가벼운 그거를 이제 휴지통에 던져 넣었다. Someone has chucked a rubbish at me. 누군가가 나에게 쓰레기를 던졌어. 그렇게 이 세 단어가 쓰인다라고 보시면 되시겠습니다. 영어로 축구를 즐기는 그날까지. Cheers, lads!